비엠더블유 코리아가 차징 넥스트 프로젝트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전국에 총 이천백이십오 기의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차징 넥스트는 전기차 시장의 가파른 성장에 발맞춰 충전 수요 해소에 기여하고자 비엠더블유 코리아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개해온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 프로젝트입니다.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 설치한 전기차 충전기를 모두 공공에 개방해 전기차 소유주라면 누구나 편하게 차량을 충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전기차 충전 과정에 휴식을 더한 라운지형 급속 충전소 비엠더블유 차징 허브 라운지, 전기차 충전 절차를 간소화한 Plug and Charge 서비스 등을 선보이며 전기차 충전 인프라의 양적 확대는 물론 질적 향상까지 도모해왔습니다. 비엠더블유 코리아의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은 지난 이천십사 년에 시작됐는데요. 비엠더블유 아이쓰리 출시와 함께 비엠더블유 공식 전시장과 서비스 센터는 물론 이마트 점포 팔십 곳 등 전국 곳곳에 이백여 기의 전기차 충전기를 마련했습니다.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친환경 순수 전기차 보급은 물론 전기차 배터리 재활용에도 관심을 갖고 지난 이천십구 년 국내 최초로 전기차 재사용 배터리와 신재생 발전을 접목한 이고팡 충전 스테이션을 제주도에 개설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기차 충전기 설치 누적 오백 기를 돌파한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차징 넥스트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천이십삼 년 누적 천 기를 넘어섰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한 해 동안 천 기 이상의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하며 최종 누적 이천백이십오 기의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이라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전국에 두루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총 육백육십 기가 설치된 서울, 경기 수도권뿐 아니라 강원, 전라, 울산 등 전국 각지에 총 이천백이십오 기의 충전기를 구축, 비엠더블유를 포함해 모든 전기차 운전자들이 편리하게 충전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전기차 비중이 높은 제주도와 여행객이 몰리는 대도시 부산에는 각각 백 기 이상의 전기차 충전 시설을 구축해 전기차 충전 수요 해소에 기여했습니다. 한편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올해 새로운 콘셉트의 이에스지 차징 스테이션을 비롯 총 육백 기의 전기차 충전기를 추가로 구축할 예정입니다. 또 현재 수입차 업계에서 유일하게 제공 중인 피엔씨 서비스도 점차 확대할 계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